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매우 민감한 주제인데요. 바로 의심이 많은 여자 사주 유형 다섯 가지입니다. 조금 늦게 연락하면 어디서 누구랑 있었지 하면서 의심하는 여자, 이런 성향은 사주팔자에 깊이 뿌리 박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다섯 가지 여명의 유형은 타고난 의심 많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나쁘다기보다는 이런 신중함이 실수를 막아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되기도 한데요. 연애나 결혼 생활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정관격 여성은 천성적으로 완벽주의자라 할 수 있지요. 이들은 모든 일에 질서와 규칙을 중시하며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매우 불안해합니다. 특히 배우자나 연인의 행동에서 조금이라도 평소와 다른 점을 발견하면 즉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게 되지요. 예를 들어 평소 여섯 시에 퇴근하던 남자친구가 삼십 분 늦게 집에 들어온다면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혹시 여자하고 있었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들의 의심은 매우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지요. 작은 단서들을 모아 하나의 큰 그림을 그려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에서 모순점을 찾아내는 데에도 탁월하지요. 어제는 회식했다고 해놓고 오늘은 야근했다고 한다면 이런 모순점을 찾아내는 데 도사인데요. 이들은 거짓말을 용납하지 않으며 한번 의심이 들기 시작하면 끝까지 파고듭니다. 편재격 여성은 강한 소유욕을 가지고 있지요. 자신의 것을 철저히 지키려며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독점력이 매우 강한데요. 이들의 의심은 내 사람을 누군가가 빼앗아갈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편재격 여성은 상대방의 스마트폰을 자주 확인하려고 하지요. 카톡 메시지나 통화기록, 인스타그램 팔로워 목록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습성이 있는데요. 이 여자는 누구야? 언제부터 알았어? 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들은 또한 상대방의 과거에 대해서도 매우 민감하지요. 전 여자와 아직도 연락하고 있는지, 혹시 만난 적은 없는지 끊임없이 확인하려 하고, 때로는 상대방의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단 이성들까지도 하나하나 체크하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편인격 여성은 놀라운 직감력을 가지고 있지요. 논리적인 근거 없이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으면 그것이 대부분 맞아떨어지는데요. 이들의 의심은 육감에 기반합니다. 오늘 뭔가 다르다는 느낌만으로도 상대방을 계속 의심하기 시작하지요. 표정이나 목소리 톤, 행동 패턴의 미묘한 변화도 놓치지 않고 심지어 상대가 평소와 다른 향수를 뿌리고 왔다는 것만으로도 혹시 다른 여자를 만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이나 예감을 매우 중요시하지요. 어젯밤 꿈에서 당신이 여자랑 있는 걸 봤어 라고 말하면서 진짜로 의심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들의 직감은 매우 정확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겁재격 여성은 타고난 경쟁심이 매우 강하지요. 특히 같은 성별에 대해서는 라이벌 의식이 매우 강한데요. 이들의 의심은 혹시 나보다 더 매력적인 여자가 나타났나? 라는 두려움에서 시작합니다. 겁재격 여성은 상대의 주변 여성들을 매우 경계하지요. 회사 동료나 동호회 멤버, 심지어 가족의 친구들까지 모두 잠재적인 경쟁자로 보는데요. 그 여자 예쁘다고 생각해? 라는 질문을 자주 하며 상대방의 대답에 따라 의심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또 다른 여성을 칭찬하거나 좋게 평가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지요. 저 여자 요리 잘한다는 말 한마디에도 그럼 내 요리는 맛없다는 뜻이야 라고 받아들이는데요. 이들의 의심은 자신감 부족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관격 여성은 강한 통제욕을 가지고 있지요. 자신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 행동을 전부 다 파악하고 싶어 하는데요. 이들의 의심은 내가 모르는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라는 불안감에서 시작합니다. 상관격 여성은 상대방의 하루 일과를 정확히 알고 싶어 하지요. 몇 시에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했는지 자세히 물어본 후에 대답이 애매하거나 빠뜨린 부분이 있다면 즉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또 이들은 상대방의 인간관계를 통제하려고 하지요. 그 친구랑은 덜 만나는 게 어때? 라고 제안하거나 아예 만나지 말라 하고 요구하기도 하는데요. 자신이 승인하지 않은 만남에 대해서는 매우 의심스러워합니다.
이 다섯 가지 여명의 공통점은 모두 불안감이 크다는 것이죠. 이들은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동시에 그 안정감이 깨질까봐 두려워하는데요. 그래서 끊임없이 주변을 경계하면서 확인하려 하고 또 사랑이 매우 깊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의심이 많은 이유도 결국 상대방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죠. 잃을까봐 두려워서 더 많이 확인하고 싶은 것인데요. 하지만 이런 성향이 지나치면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지요. 중요한 건 자신의 이런 성향을 인정하고 적절히 조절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다면 먼저 자신의 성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의심이 많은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반대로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소통 시간을 늘려보시지요. 의심이 들 때마다 혼자 추측하지 말고 직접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무슨 일 있어? 라고 솔직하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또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요. 취미생활을 통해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거나 운동을 통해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의심이 많은 여자 사주 유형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리하자면 의심이 많은 여명은 정관격, 편재격, 편인격, 겁재격, 상관격 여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나 주변인들 중에 해당하는 분이 있으신지요? 의심이 많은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하다는 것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이런 성향을 잘 이해하고 건강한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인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이 더욱더 행복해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명조는 유월에 태어난 계묘일주 여명으로 인수격 사주인데요. 월일지에 묘유충이 있어 일찍 결혼하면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 병오대운이죠. 그전인 정미대운에 깊은 연애를 하든지 결혼운도 있어 혼인이 성사될 수도 있고 무술년에는 남자운이 오는 해인데요. 기혼자라면 상당한 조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축술형을 일으키게 되면 부부간의 갈등의 소지가 있지요. 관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미혼이라면 의심으로 애인과 헤어질 위험도 있고, 시지축토는 제대로 된 내 남자가 아니라 유부남이거나 한번 갔다 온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마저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기해년도 편관운이 들어오지요. 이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내게는 결혼 유무에 따라 안 좋은 역할이 될 수도 있는데요. 유부남이나 바람둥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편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